참석하셨습니다.
지금의 낡고 오래된 중구가 아닌 좋은 집과 쾌적한 생활 환경을 갖춘 곳으로 변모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재개발로 살만한 집이 늘어나면은 젊은 세대가 이사 옵니다. 을지로동에도 2월달, 3월달 600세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 을지로동 인구 수에 비하면 엄청난 인구가 지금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을지로동의 모습도 바뀌겠죠. 그렇게 인구가 늘어난 만큼 여기 공원이나 체육시설이나 학교나 학원, 생활 인프라도 또 바뀌겠죠. 그 혜택은 여기에 계신 모든 주민이 함께 누리게 될 겁니다. 기존 영양 더하기 사업에 추가로 해서 어르신 교통비를 지급하겠습니다. 앞으로 중구의 초등돌봄이 서비스 변화 없이 보다 지속 가능한 구조로 운영될 수 있도록 교육부 또 교육청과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을지 어린이집인데요. 어린이들이 없어서 폐쇄된 지 상당 기간이 되었습니다. 이 공간을 시장 상인들한테 개방해서 함께 사용할 수 있는 곳으로 해준다고 한 지 좀 되었는데요. 향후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내용 좀 묻습니다.
우리 을지로 산업을 돕기 위해서 도심 디자인 센터 이걸 조성하기 위해서 현재 예산 확보를 못해서 그냥 빈채로 있는데 올해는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노력해서 리모델링해서 주민들이 필요한 공간, 여러분들의 산업을 지원할 수 있는 공간으로 탈바꿈시킬 수 있도록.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것은 을지로동 세운 힐스테이트 공사 현장입니다. 청장님께서도 숲, 사람, 건물이 하나 되는 중구를 만들기 위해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재개발 사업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현재 세운지구의 특징은 직주락의 개념으로 직장과 주거와 또 즐길 수 있는 이 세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는 게 이 세운지구입니다. 상반기 내에 세운 재정비를 위한 촉진지구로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면은 하반기에는 전체 구역을 상대로 해서 세운 촉진지구 계획 변경을 시에서 이제 추진할 걸로 지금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을지로동에 주거시설이 열악한 곳들이 많았는데 앞으로 점차 점차 개선돼서 여러분 모두 다 쾌적한 환경에 사시기를 기대하고요. 세운지구에 산다는 게 자부심이 되게 꼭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을지로동 하면 바로 떠오르는 곳 중 하나가 바로 노가리 골목입니다. 도로 점용 허가를 내주어 숨통이 트이나 했는데 을지로 3가 재개발 사업 여러 복합적인 요인으로 점용 허가가 중단되었고.
노가리 골목의 도로 점용 허가를 취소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이유는 계획상 도로 점용 허가된 도로가 주 차량 도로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뭐 공사차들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보행자 안전사고의 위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럼 그렇게 될 것 같고 고민하고 있으니까 상생할 수 있는 것들을 그렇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귀한 시간 이렇게 발걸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을지로 화이팅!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